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봉입니다. 자, 19번 고2 2018년 9월 분위기 신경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이 나왔던 단어는 리베라란 단어가 가장 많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뭐 burning 타고 있는, 자, rip든 찢어버리다. 그다음 arm 팔이나 뭐 스티브. 그래서 리베라 1번, 스티브 2번이 주인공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주제를 정리를 안 해놨네요. 일단 주제는 뭐 없어도 됩니다. <laughs> 그래서는 뭐 dangerous and urgent 뭐 이 정도로 잡으면 되는 지문이었죠. 자, 보겠습니다. 자, 리베라는 자, 한번 묶어볼게요. 자, who was close to the dispenser까지 묶어주시고요. 자, 컴마 있죠? 컴마 있단 말은 여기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죠. 계속이고요. 바꿔 쓰자 그러면 여기서는 한번 써볼까요? 여기 and he라고 바꿔 쓰고 사실상 여기서는 주격으로 썼죠. 주격 관계대명사로 썼습니다. 자, 실제 주어는 자, 일단 리베라가 주어고요.
주어,
그 다음에 동사는 스핀의 과거 형태 spun 썼어요.
동사,
휙 돌았다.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지시대명사 문제 주셔야 돼요. 지시대명사. 자, he가 말하는 거는 여기서는 써볼까요? 리베라. 아, 한글까지 다 써버리겠습니다. <laughs> 자, 리베라는 cast는 던지다 뜻인데 여기서는 cast about은 뭐 뛰어나갔다, 돌았다 다 돼요. 아, 뛰어나갔다. 뭐, 그 다음, 자, 분사구조 여기 또 중요한 거 나왔죠. 자, looking for의 ing가 앞에 나오는 누구를 수식해주냐면 실제 주어인 리베라의 지가 하다의 능동의 뜻이에요. 그래서 분사구조로 현재 분사 능동으로 잡았습니다.
현재 분사,
뭐 그래서 look for를 바꿔 쓰자면 여기서 뭐 searching for라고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뭐 컴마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으로 바꿔 쓰자면 and he 써주시고요. 주어 똑같죠. 나 과거 형태니까 지금 다 과거죠. Was 정도 생략 해주시면 돼요. 혹은 he was looking for and 여기는 안 보이네. <laughs> 자, he was looking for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두 개 합쳐갖고 looked for 이렇게 써줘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는 두 개 다 돼요. 자, 한번 찾으면서 또 source of fire를, 자, source of fire 묶어주시고요. 자, source는 여기서는 근원. 자, 도대체 불이 어디서 났는지를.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묶이는 게 여기서 for가 무슨 뜻이냐면 for a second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잠시 동안 그냥 for a second. 자, 이번에 또 스티브 나와요. 자, 스티브는 생각했어요. 자, 스티브 thought. 자, that 접속사 생략이죠, 여기서. 그래서 that.
that 생략,
자, he는 여기서 또 누구냐면 스티브.
들어가는 조용해도. <laughs> 자, 스티브가. 자, 아마도 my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썼죠.
동사 원형.
놓쳤을 것이라고 연기를. 자, 그래서 또 리베라로 바뀌어요. 그래서 리베라는 자, grabbed. 자, grab은 동사로 쥐다. 자, 쥐, 잡다로 바꿔야 되겠네요. 쥐다가 안 들어가면은 잡았다. 자, 잡았는데 the burning이 분사구조예요. 뒤에 나오는 실린더 수식이에요. 자, 타고 있는 실린더를. 그 다음에 우리는 시제일치 시켰죠? 써놔야 되겠네. 시제가 지금 과거 형태.
동사 1.
이렇게 1번. 자, 그 다음 headed 2번.
동사 2.
자, 헤드폰에 향하다 뜻이죠. 향했는데 엣지 끝. 자, 끝으로 향했어요. 자, 어디에? 자, of flying deck에. 자, 그러면 여기가 우리 있는 장소가 flying deck이란 걸 알 수 있으니까 비행기란 걸 알 수 있죠. Deck는 그냥 deck라고 하죠. 갑판 이런 거죠. 비행기 갑판. 갑판. 갑판이 피읍이 안 들어요. 갑판. 넘어갔어요. 자, 그 다음 there was 유도부사 단수로 썼죠. was가 들어갔으니까 a 들어갔죠. 자, crack 있었어요. Crack은 뭐 끽 소리죠. 날카로운. 소리가 있을까요? 소리. 자, 날카로운 소리가 있어요. 끼 같은 소리가 나왔고요. 자, 그러면 like는 여기서 전치사예요. Like a rifle shot 하면 rifle는 총이죠. 총소리처럼 총소리가 끼 그러나? 좀 이상하죠. 자, sparks 불꽃들. 자, 그리고 로켓은 뭐 여기서는 뭐 불꽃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로켓들. 이 로켓가 뭐 미사일 해도 되고요. 자, ripped apart 찢어버렸다. 갈기갈기 찢어버렸다. Rip apart죠. 그 밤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밤에 야간 비행하고 있는데 총 뭐 불빛이라든가 미사일 뭐 대포 같은 것들이 뭐 번쩍번쩍 하면서 지금 밤을 찢어놓는다 이런 표현으로 대공, 기습 이런 느낌이죠. 자, 그 다음 또 리베라예요. 자, 리베라는 자, rolled 굴렀어요. 자, 어디에? 자, on the ground 위에. 갑자기 왜 굴렀을까요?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그의 자, entire 전체죠. 전체. 자, 팔이 was glowing 하는 중이었다. 아, 아니네요. 여기서는 진행형으로 쓴 게 아니고 여기서 동격으로 썼네요. 자, 그래서 다시 보시면 여기 주어죠. 자, 주어고요.
주어.
자, 그 다음 또 비동사, 이형식 동사 쓰고 a glowing torch의 명사 썼죠. a가 있으니까. 얘는 뭐로 썼다는 얘기냐면 보어로 썼다는 얘기죠.
보어 동격.
보어. 자, 하면은 팔이 뭐야? 타고 있는 횃불이 됐단 말은 팔에 완전 불이 붙었단 말이죠. 자, 이번에 또 스티브예요. 스티브가 뛰어왔어요. 자, when he reached the burning man에서 he는 스티브.
자, 도달했을 때 the burning이 또 분사죠. 타고 있는 남자가 지금 오징어 되는 남자가 리베라에게 도착했을 때, 자, he는 또 누구예요? 스티브. 자, 그러면 스티브는 plunge to his knee. 그러면은 plunge to는 뭐냐면은 갑자기 내려앉았다. 아, knees, 무릎으로 쿵 앉고, 그리고 자, ripped apart 또 나왔죠. 아까 ripped 아까 뭐 있어요? 위에 나왔는데 여기 있죠, 여기. Ripped, ripped. 그다음 찢었어. 자, rip off. 그의 floating coat는 뜨는 코트니까 구명조끼를 찢어버렸다. 자, he는 또 누구예요? 당연히 불타고 있는 애는 못하겠죠. 스티브. 자, 스티브는 사용했어요. 그 vest란 말 아까 구명조끼죠. 자, to smother 하기 위해서. smother는 원래 무슨냐면은 뜻이냐면 이게 질식시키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to부정사 부사로 썼죠. 그래서
to부정사,
to부정사 용법에 여기서 목적, 부사 목적으로 smother 하기 위해서 the flames 불꽃. 자, 불꽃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끄기 위해서 이렇게 의역하면 되겠습니다. 질식시키니까 불을 질식시키면 이상하잖아요. 자, 그 다음 오빠 아까 전에 좀 설명했던 것들은 좀 표시하고요. 또 버닝맨 이런 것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고 있었네요. <laughs> 자, 그 다음 on 어디냐면은 on Rivera's arm에 on the arm이죠. 팔 위에 붙었죠, 불이. 자, 그리고 back, back은 여기서 뒤가 아니고 명사로 등에 붙었던. 자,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나왔죠. Screaming 하면서. 자, screaming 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실제 주어인 스티브예요. 스티브가 지가 하면서 컴마 있죠. 또 바꿔 쓰자면 and 스티브 남자니까 he, 과거시니까 was, 혹은 screaming. 자, 얘를 합쳐갖고 he was를 합쳐갖고 was screaming을 screamed 이렇게 써도 똑같습니다. 자, screaming for a medic. Medic은 뭐예요, 그거? 의료요원이죠. 의료요원은 뭐 무슨 병이라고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자, 그 다음 이분도 양보의 부사절 접속사. 자, 비록. 자, he는 또 여기서 누구냐면 스티브. 자, 스티브가 알았어요. 자, knew. 자, 여기서도 또 that 생략됐겠죠. 자, that 주어 동사죠.
that 생략.
그가 wouldn't be pp 어법 어유 중요하다. 여기 조동사 be pp 이런 거 항상 중요하게 봐야죠, 우리. 자, 그러면 wouldn't be pp는 누군가에게 의해서 들려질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으로 했죠. 그래서 조동사 be pp에 수동형으로 썼다는 거 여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분위기 신경 문제 다 봤고요. 자, 밑에 보시면은 빈칸 넣기 문제까지 만들어 와서 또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